짜잔! 오늘 말일이라서 족발 시켰습니다. 혼자 먹기엔 양이 많죠? 아유, 힘이 없네. 이게 부추 있잖아요. 여기가 부추 양념 소스 진짜 맛있어요. 소스를 아낌없이 부어주겠어요. 맛있겠다. 이거 부추. 저는 새우젓은 이거 먹을 때 새우젓보다는 쌈장을 좋아해요. 근데 여기 족발이 짭짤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새우젓, 쌈장. 아우, 쌈장 너무 조금이다. 이거 할 때는 여기 제일 좋죠. 어우, 뜨끈뜨끈해. 당일왕족발이에요. 당일왕족발. 이거는 매운 거. 이게 매운 족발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상추에 고기요. 두 개 싸는 거죠. 여기에다가 부추, 이렇게 얹고요. 잘 먹겠습니다. 고추랑 마늘도 있네요. 다시 청양고추 넣고, 마늘 넣고, 부추 넣고, 이거 넣고요. 진짜 맛있는, 너무 부드러운 족발 쌈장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새우젓. 새우젓갈도 맛있네. 아, 너무 맛있습니다. 이제 저는 족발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이거는 내 비계라서 이게 진짜 제일 맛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는 비계라서 안 먹습니다. 이거 빼고 다 먹어요. 보시면 얘는 완전 비계예요. 얘는 안 먹습니다. 그리고 여기 붙은 살들 있죠? 전 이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족발 중에 큰 뼈에 붙은 살들. 저는 이거를 먹기 위해 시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요.
뼈 뜯고 있으니까 왠지 강아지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족발이 짭짤해가지고 맛있어요. 부드럽고 안 퍽퍽해요. 아빠가 젊으셔가지고 이런 거 같이 먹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당일왕족발 맛있어요. 매운 거 먹어볼까요? 매운 거 먹어보겠습니다. 못 먹을 정도로 맵진 않은데 많이 매워요. 이건 내일 일어나서 먹어야 되겠네요. 맛있어. 뼈에 붙은 살.
한 쌈 한 다음에 감사하고, 와, 드디어 끝났다. 1월 2일 날 면접 보러 가는데. 어제 검사한 거에서 제가 독립성이 강하다고 나왔어요. 그리고 뭐라고 그랬더라? 종이가 어디 있을 텐데. 아, 그러니까 금방 잊어버린다니까요. 그거 취업할 때 기질하고 성격하고 이거를 다 검사해가지고, 근데 해설이 달라요. 즉 간호조무사 배우기 바로 직전에 했었으니까, 학원 다니기 바로 직전에 했으니까, 제가 내일 배움 카드로 간호조무사 학원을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성공 패키지인가? 그거 있잖아요. 취업 성공 패키지인가? 그거 할 때 그런 게 있어요. 기질검사랑 성격검사 해가지고 직업 선호도, 직업 뭐 이렇게 어떤 직업이 좋을지 이렇게 검사하는 게 있거든요. 그거 했었어요. 근데 어제 제가 감동받은 포인트는 뭐냐면 해설이 직업 상담사님하고 다르더라고요. 이거는 민간 심리상담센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달라요. 해설이. 확실히. 그리고 예시를 들어주면서 설명하는데 이 직업을 나도 하고 싶다 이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재밌게 설명하더라고요. 제가 전보로 잘 안 다니거든요. 전보 그런 걸 믿지를 않아요, 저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걸 잘 안 믿는데 진짜 막 점 보는 기분이라 그래야 되나? 엄청 잘 맞는 거예요. 아, 내가 그래서 그랬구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무튼 설명을 되게 잘했어요. 해설을 해주는데 너무 한 시간이 너무 후딱 가더라고요. 여기는 다 맛있어. 김치도 맛있고 부추도 맛있고 족발도 맛있고. 근데 이제 배불러요. 그게 문제야, 족발은. 혼자 시키면. 근데 배달시킬 때 있잖아요. 오늘도 그냥 해 먹으면 되죠. 근데 기분은 내고 싶고. 아빠네 집 가서 얼굴 보고 싶었는데 아빠네 그 비밀번호 몰라가지고 아빠가 귀가 잘 안 들리시거든요. 문 아무리 두들려도 문 열어줄 수가 없어서 부모님 때 비밀번호를 모르고 아빠 전화번호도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아빠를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래서 멀리서 맨날 지켜보고 오는 거예요. 근데 약간 제가 좀 두려운 것 같아요. 아빠랑 좀 매일 통화하고 잘 지내다가 혹시 아빠도 엄마처럼 떠나면 제가 너무 힘들 것 같은 거예요. 양쪽 날개 중에 한쪽 날개를 잃어서 막 4년, 5년을 힘들어했는데 또 아빠까지 안 계시면 사실 좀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좀 그런 거 있잖아요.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얼굴 보고 친하게 지내면 제가 너무 무너질 것 같은, 못 살 것 같은. 근데 제가 이번에 막 검사 같은 거 했잖아요. 근데 제가 위험 회피가 100%더라고요. 그것만 유일하게 100%더라고요. 제가 좀 위험 회피하는 게 있거든요. 집을 이사 가고 싶은데 이사 갔을 때 옆집에 막 이상한 사람 살면 어떡하나, 윗집에 이상한 사람 살면 어떡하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일을 하면 예를 들어서 제가 신생아실에서 일을 해요. 근데 한 손으로 선임이 신생아를 막 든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못 본 척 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그게 안 되거든요. 저는 어디까지 상상이 되냐면 이 아이를 떨어뜨려가지고 이 아이가 평생 장애를 가지거나 죽거나 이래가지고 그 죄책감이라는 게 있잖아, 사람이. 그 엄마가 얼마나 슬퍼할 거면. 그래서 저는 제가 안 그러는 것뿐만 아니라 남이 그런 꼴도 못 보거든요, 저는. 그거를 그냥 못 넘기는 성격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막 그 사람한테 왜 이렇게 해요? 선임한테? 막 이렇게 따지고 이런기보다는 조용히 뒤에 가서 신고를 하겠죠. 막 경찰서 가서 일일이 하나하나 설명하고. 근데 한 세네 번 해봤는데 변하는 게 없더라고요. 처벌받는 사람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그냥 안 하게 돼.
그냥 그런가 보다 하게 되더라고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게 된다기보다는 굳이 내가 나서서 그렇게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이제는. 이제는 제가 굳이 나서서 막 경찰서를 가고 신고를 하고 이 짓거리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장애인 학대하는 것도 내가 신고를 해보고 일하면서 본 거를 내 직원으로서 신고해도 안 돼. 어린이집에서 일할 때도 신고를 해도 안 돼. 학대 그런 거를. 걔네들도 맨날 CCTV 있는데 걔네들 바보냐고요. 보는 데서 막 그러게. 그게 아니라 안 보는, 난 진짜 음성 지원 좀 제발 됐으면 좋겠어요. 음성 지원. CCTV 그냥 한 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음성 지원도 좀 됐으면 좋겠어. 제발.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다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그런 사람들이 주류다 보니까 저 같은 사람은 설 자리가 없어. 좁아. 아무튼 그렇다고요. 아버지가 너무 생각나는 밤이에요. 그래도 이번에 일하면서 진짜 진짜 많이 좋아졌어. 진짜 많이 계속 안 좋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번에 역시 치료제는 일이야. 남자도 필요 없고 뭐 우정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어. 일이야, 일. 저는 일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일을 하고 또 이번에 들어간 데가 그래도 그렇게 나쁜 곳이나 이런 데는 아니거든요, 진짜. 제가 아빠 아프면 해주려고 엄청 노력하고 배웠어요. 제가 다음에 갈 때가 또 요양원일 수도 있고 요양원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나중에 배워야지 하는 것보다는 지금 기회 있을 때 막 배워놓는 거죠. 왜냐면 그렇더라고요. 기다려주지 않더라고요. 오늘 쓰러질지 내일 쓰러질지 모르는 거라서 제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바로. 제가 보니까 불안이 높은 걸로 나왔어요. 검사했는데. 예기 불안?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멀리까지 생각하는 거죠. 근데 저는 그게 꼭 나쁘다고는 생각 안 해요. 왜냐면 어떤 일에 있어서 최악의 상황을 한 번씩은 생각해보고 그래도 내가 책임질 수 있으면 하는 거고 아니면 못하는 거고, 나는 나밖에 없는데 책임질 수 없는 행동을 하는 것보다는. 근데 책임감 되게 높게 나왔어요. 저. 책임감 좀 높게 나왔고 독립성 좀 높게 나왔고, 아, 복수심. 복수심 저 <laughs> 아, 그분 너무 웃겨. 거기 복수심이라는 그런 게 없거든요. 아무튼, 아, 진짜 그분만 허락한다면, 아, 진짜 그분 설명하는 거 찍어서 올리면 완전 대박일 텐데. 왜냐면 저도 예전에는 영업을 했었어서 알거든요. 되게 설득력 있어요. 웬만한 거에 잘 안 넘어가거든요. 설득력 있어, 그분. 근데 진짜 검사 한 거 진짜 재밌게 들었어요. 아, 어저께 하면서 1시간 더, 뒤에 사람 없으면 1시간 더 하자고. 응? 시래기면 막 다음에 1시간 빼도 되니까. 그 정도로 너무 시간이 모질랐어요. 아, 두세 시간 한 얘기 듣고 싶더라고. 그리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고 싶고. 상담을 7회를 받는데 어제 받았던 상담으로 앞으로 5번이 별로여도 상관없어. 충분히 어제 받았던 상담으로 충분히 저는 얻을 건 얻은 것 같아. 저의 부족한 점이 뭔지, 저의 장점이 뭔지, 미래에 좀 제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뭔지, 딱 내가 얻고 싶은 거를 그대로 얻었고, 단지 내가 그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거는 이제 교과서적인 거 말고 내가 직접적으로 이제 실행으로 옮길 수 있는 것들이 뭔지, 그것만 좀 알려줬으면 효과 있는 걸로. 지금 상담이 5회 정도 남았는데 좀 더 하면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 또 영상을 찍긴 찍는데 어디까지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내일 하루 쉬고 모레 면접 보러 가고, 면접 보는 데가 버스를 3번을 타야 되더라고요. 멀지는 않은데, 아, 차를 사야 되나 봐. 아니면 꼭 요양원이 아니래도 좋으니까 꼭 지금 당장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까 좀 보면서.